20대가 저축을 해서 서울에 아파트를 살려면 무려 86년이 걸립니다. 말도 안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빌라, 그러니까 다세대나 연립을 택합니다. 사실 잘만 고른다면 되게 괜찮은 빌라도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레이디가가에서는 늘 하던 아파트 말고 빌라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갔다 왔던 송파구 잠실의 잠실주공 5단지입니다. 사실 강남권 재건축의 형님 꼽혀요. 보시면 막 벽에 금 가고 컨디션 엉망이고, 근데 <laughs> 30억 합니다. 시세가. 네. 그러니까 재건축 아파트 시세가 워낙에 높아지다 보니까 빌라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네, 그러니까 노후한 연립이나 이제 다세대가 잔뜩 있는 그런 재개발 초기 단계에서 매입을 해서 아파트 입주권을 받겠다는 거죠. 보시면 이제 저희가 또 다녀온 동네인데 구로구 온수동이요. 여기가 이제 노후한 빌라가 되게 많습니다. 대흥 연립, 이제 대성동이라고, 네, 이렇게 오밀조밀 몰려 있습니다. 이게 사실 따져봐야 될 게 조합원 자격이 있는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아파트 입주권이 정말 나오는지 요거 따져보시고, 재개발은 특히 조합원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정말 정비사업을 하겠다는 건지, 열의가 있는지, 진심인지 요거를 조금 면밀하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지가 민간인지 공공인지 아니면 공공주도 재개발인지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실 재개발 투자가 인내심이나 지구력 강한 분, 그러니까 존버 잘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이깁니다. 왜냐하면 시간과의 싸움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10년 이상, 길게는 20년까지 보는 긴 안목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또 빌라 보시면 아파트보다 굉장히 금방 낡습니다. 옥상 벽에 누수 생기고 정화조, 수도 배관 고장나면 정말 스트레스 받죠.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그러니까 적당한 빌라를 사서 실거주를 하겠다 이런 분들도 좀 많아졌어요. 매입 시에는 또 따져봐야 될 게 뭐 발코니 확장이 불법 건축물은 아닌지, 또 이제 주변에 건축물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건 아닌지, 또 공급 면적이 아닌 전용 면적은 얼마인지 이런 거 봐주십시오. 국토교통부나 이제 KB부동산 이렇게 시세에서 이렇게 지역 설정해가지고 이렇게 쭉 시세나 전세가율 보실 수 있거든요. 전세 사기 케이스 보면 전세가율이 높은 매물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전세가율 꼭 전세 들어가신다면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런 사이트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기사 하나 볼게요. 6월 14일자 한국경제신문 오피니언 면에 실린 차장 칼럼입니다. 많이 익숙한 얼굴이죠. 네. 제가 최근에 이제 빌라 관련 취재를 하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게 사실 빌라 시장이 요즘에 되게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역전세라던가 전세 사기 이슈 때문에 수요가 되게 많이 줄었고, 게다가 공급마저 같이 줄고 있습니다. 작년에 물량이 역대 최저치였고 올해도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근데요, 빌라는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보다 많이 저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층이 꾸준하고 또 탄탄합니다. 임대시장도 되게 활성화가 돼 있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아파트로 옮겨갈 수 있는 주거의 사다리 역할도 하기 때문에 비아파트 시장이 탄탄하게 잘 받쳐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량이 잘 공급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또 보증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보완도 시급합니다. 이제 보증금이라는 게 더 나은 집에 이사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발판이면서 사실 우리의 전 재산이잖아요. 저희한테 이제 역전세나 뭐 이제 전세 사기 관련된 제보 많이 오는데 저희도 되게 안타깝고 속상합니다. 사실 전세 보증 한도도 문제입니다. 가입 기준이 공시가격의 126%인데 공시가격이 매매가의 절반인데 전세값은 매매가에 육박하는 빌라가 되게 많거든요. 또 이제 주택수 산정에서 빌라를 제외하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가 아파트에 살 수는 없으니까요. 오늘 레이디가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